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빨리 노래 들어야 되는데 <laughs> 또 축사를 하라고 해서, 예, 제가 그냥 또 안 한다 하면 섭섭해 할까봐 어, 나온 김에 제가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laughs> 이천십오 년 네 번째 맞는 우리 대한민국 향토음악제 우리 대구시 편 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많은 시민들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이 행사 준비하시느라고 해마다 우리 박금지 회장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아마 어려움도 계시고 또 애를 많이 써주셨습니다. 특히 금년도는 지금 메르스 강풍이 전국을 이렇게 강타하고 있어서 과연 이 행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런 고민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박금지 회장님 그리고 이덕영 대회장님, 예, 최경집 우리 상임고문님 비롯해서 이 행사 위해서 애써주신 많은 분들 정말 수고하셨다, 이런 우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그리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양명모 회장님, 우리 약사회 회장님이신데요. 지금 우리가 어, 구미의 취수원을 이전해서 우리 시민들이 좀 더 맑고 깨끗한 물을 먹는 일이 또 하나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구미하고 우리가 싸우면 안 되잖아요. 구미를 잘 설득하기 위해서 우리 대구와 구미가 민관협의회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대구 측 대표를 맡아서 우리 양명호 회장님 많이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차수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정국 본부장님께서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본선에 진출한 여러분들 계십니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따 나오셔서, 아, 뒤에 다 준비하고 계시나요? 아, 저 계십니까? 예. 파이팅 하십시오. 예. 전부 다 일 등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꼭 일 등 하시고 또 본선에 올라가셔서 정말 대구 노래가 한국에 간 노래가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향토 노래에는 사실은 우리 대구 사람들, 우리 대구 경북 사람들의 얼이 깃들어 있고, 그리고 또한 역사가 있고, 또 삶이 묻어 있고, 저 멀리 객지에서 들으면은 그 노래 들으면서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하고 이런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시민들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는 게 바로 향토 음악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 향토 음악 어려운 가운데서 막 보급하려고 많이 애쓰셨습니다. 그래서 또 괜찮은 노래도 있는데 이 노래들이 아직 뜨질 않아요. 그래서 오늘 막 여기 본선에 나와서 나온 노래 중에서 예를 들면 부산 사람들이 부르는 부산 갈매기, 최근에는 안동역, 그리고 저 포항에 가면 영일만 친구 이런 노래 한 곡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좀 더 큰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꼭 우리 시민들이 정말 아껴 즐겨 부르면서 하나가 노래로 하나가 되는 그런 노래들, 그리고 그걸 불러서 스타가 되는 음악인들 이번 대회를 통해서 꼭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권영진 대구시장님께 다시 한번 아까보다 더 큰 박수와 함성까지 함께 보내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주 바쁘신 일정 중에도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제가 감사하다는.